안녕하세요. 대치동 빅마우스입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정말 너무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 수고 많이 하셨고 또 잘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이 하시는 과정들을 제가 다 지켜봤는데요. 정말 과정 자체가 힘들고 어렵고 또 불안하고 걱정되는 그런 시간의 연속이었지만 여러분들께서 그걸 다 이겨내시고 예, 잘 해내신 거예요. 그리고 이제 댓글 주신 걸 보니까 이제 정말 잘하셨다라는 게 확신이 좀 들어요. 그래서 저도 안심이고, 예, 그래서 감히 대치동 빅마우스가 여러분들께 어, 칭찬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어, 향후에는 지금 사실 어, 정시 지원이 끝났다고 해서 안심하시는 분들이 좀 많아요. 어, 그리고 이제 다 끝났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게 비행기도 이륙보다는 착륙이 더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예, 그래서 이륙이 더 위험할 것 같지만 사실은 착륙이 훨씬 더 위험하거든요. 뒤에 말씀드리겠지만요. 그래서 우리가 <clears throat> 입시 지원이 끝났는데 어, 요 끝난 시점에 그냥 손 놓고 있으면 나중에 점수 결과가 나왔을 때 굉장히 이제 감당이 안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착륙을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말씀을 드리고, 그걸 말씀드리기 위해서 진학사 점수공개 서비스라는 어, 서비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이걸 어떻게 활용하셔야 되는지 말씀드리면서 이후 전략을 수립하셔야 되는지 말씀을 드릴 거고, 또 오늘의 마인드 세팅, 구독자분들이 어, 좋은 말씀들을 해주셔서 제가 이 부분을 강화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뭐 재밌는 이야기들이 많아요. 여러분들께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시기만 하더라도 복잡한 마음들이 쫙 정리되고 힘이 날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구성했으니까요. 예, 함께 해주시고, 박지성과 그 스승 알렉스 퍼거슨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그 이외에 뭐 비행기에 대한 이야기도 해드릴 거고, 또 철새 이야기도 해드릴 거고, 또 제가 이제 발견한 어떤 원칙, 법칙도 말씀드릴 거고 하기 때문에 재밌으실 겁니다. 어, 일단 들어가기 전에 대치동 빅마우스의 일월달 커리큘럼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저는 뭐 단발성 영상으로 끝내는 게 아니고 이후에 여러분들 모시고 일 년 동안 커리큘럼을 쭉 진행할 겁니다. 예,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과 함께 뛰는, 예, 어, 이제 유튜버가 되려고 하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요 영상을 통해서 정시 지원 이후 가이드라인을 좀 잡아 드릴 거예요. 그리고 마음 정리도 해드릴 겁니다. 특히 허탈함과 후회감과 불안감, 이 요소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또 분노감도 다룰 수 있으면 다뤄볼 거고, 하여튼 요 이제 심리를 다루, 다루어 보면서 정리를 쫙 해드리고, 여기에다가 이제 그 대학별 정보, 어, 그때그때마다 올라오는 대학별 정보들도 섞어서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께서 연착륙을 잘 하실 수 있도록 도울 거고요. 그 이후에는 이제 이공이삼 대입 전형 분석과 향후 판도 예측도 해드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 국영수탐 셀프 코디법을 전수해드릴 거예요. 제가 시중에 나와 있는 인강과 교재들을 쫙 조사를 해가지고, 또 제가 인강 쪽에 이제 <clears throat> 잘 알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제가 이제 문제도 출제한 경험이 있다 보니까 이 부분을 잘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이 자녀분들의 성향과 성적대에 맞게 잘 코칭해 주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고, 코칭을 안 하신다고 하더라도 알고 계시면 자녀분과 대화하는 데 도움이 돼요. 우리가 수험 기간 동안 자녀분과 대화가 끊어지는 경우가 되게 많죠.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일 거라고 보는데, 화제가 공통된 화제가 있으면 또 자녀분들보다 지식적으로 우위에 있으면 여러분께서 대화를 이끌어가기가 쉬워집니다. 그래서 얘가 지금 뭘 하고 있는지, 어, 어떤 심리 상태인지, 공부는 잘하고 있는지를 체크하셔야 부모님도 마음이 편하거든요. 제가 상담을 해보면. 그래서 이런 것들을 알려드릴 거고, 일월 편, 이월 편, 삼월 편 쭉 해서 수능 직전까지 진행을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과목당 두 강 정도로 구성을 해서 한 달에 총 팔 강을 시리즈물로 계속 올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최신 입시 뉴스와 대학생을 위한 정보, 그리고 수시, 논술, 고민 상담, 수능 국어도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우리 채널 대부분의 구독자님들이 학부모님들이세요. 그래서 학부모님들을 위한 컨텐츠를 이렇게 올려드리고, 수능 국어에 대한 컨텐츠는 방법적인 건 올려드리겠지만 구체적인 세부 컨텐츠는 올려드려도 학부모님들은 <laughs> 잘 안 보시기 때문에 이걸 유튜브 국어 멤버십으로 만들어서 이월부터 개강을 시작합니다. 비교적 저렴한 가격으로, 어, 이제 운영을 하면서, 어, 멀리 있는 분들도 문학이나 언매나 화작이나 독서 쪽에서 도움을 받으실 수 있도록 하고, 요렇게 이제 혼자 끌어가셔도 되는데 이게 어렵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저희 카페 또 제 채팅에다가 코칭과 과외 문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어제 약간의 이슈도 있었죠. 어, 근데 그런 것들을 얘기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지금 이제 진학사하고 대학 어디가하고 대학 알림이하고 고속성장, 예, 이거에 대해서 이제 안 좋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신 걸로 알아요. 굉장히 유명하시고 입지가 많으신 분들도 말씀을 하시는데, 저는 대부분의 전문가들이 이걸 활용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게 아니면 사실 우리 일반인들이 자료를 얻을 창구가 없어요. 아, 아니다. 대치동 빅마우스가 있죠. <laughs> 아무튼 간에, 예, 욕이 아니면 얻을 데가 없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음, 뭔가 흔들리지 마시고 여러분들께서, 예, 걱정 안 하셔도 된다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어제 보내주셨던 따뜻한 댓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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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드리고, 제가 조금 시일은 걸리겠지만 한 분 한 분 다 댓글을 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마인드 세팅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륙보다 더 어려운 것이 뭡니까? 바로 착륙입니다. 착륙. 여기 사진 보이시죠? 착륙하다 사고 난 거예요. 그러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엥? 이륙이 더 위험한 거 아닌가 생각하실 수 있는데 <clears throat> 착륙이 훨씬 위험합니다.
미국 보잉사 조사 자료에 따르면 전체 사고 중에 육십일 퍼센트가 이륙 후 삼 분, 착륙 전 팔 분에 일어난 겁니다. 이륙할 때는 삼 분만 조심하면 되는데 착륙할 때는 착륙 전 팔 분도 조심해야 되고 착륙하는 그 순간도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착륙이 훨씬 더 위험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이제 파일럿 분들의 말씀을 들어, 들어보면 또 그래요. 자, 그래서 이륙 후 삼 분, 착륙 전 팔 분을 뭐라고 하냐? 마의 십일 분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지금 이륙 자체는 잘 하셨습니다. 그리고 비행 잘 하셨고 이제 착륙을 해야 될 시점이에요. 많은 전문가분들께서 착륙에 대한 언급은 별로 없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다 해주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예, 저는 착륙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어, 저의 영상과 함께 하시면 이 마의 십일 분을 잘 극복하실 수 있을 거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착륙이 얼마나 어려운 거냐면요. 관련 격언이 있어요. 이게 비행세계에 떠돌아다니는 관련 격언이 있는데, 위대한 착륙은 비행기를 다시 쓸 수 있게 하는 것이다. 무슨 말이냐면 조금 부서져도 괜찮다는 얘기예요. 다시 쓸 수만 있으면. 그러니까 그 정도로 어렵다는 것이고 연착륙을 하기가 그 정도로 어렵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리고 또 이런 말도 있어요. 부드러운 착륙을 위한 법칙은 세 가지가 있다. 궁금하시잖아요. 그런데 안타깝지만 그걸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그러니까 부딪혀서 연습하면서 이렇게 체화하는 수밖에는 없다는 거예요. 무수한 연습 이외에는. 그러니까 착륙이 얼마나 어려운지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도 착륙하는 법을 배워야 해요. 여러분 정시 지원 전략은 배우시면서 그 이후에는 아무것도 이제 안 배우시는 분들이 대다수죠. 끝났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착륙도 배워, 배우셔야 됩니다. 파일럿들도 착륙을 배우니까요. 이륙한 이상 착륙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원래 비행기로 예를 좀 들어보면 비행기에도 착륙 지점까지의 경로가 설정돼 있는데, 아, 자, 이게 이제 steer point라고 경로가 설정돼 있습니다. 그런데 이건 날씨가 좋을 때 작동이 돼요. 만약에 돌발 상황이나 날씨가 흐려질 경우에는 이게 작동이 안 됩니다. 우리 올해 입시에서 여러 가지 돌발 상황이 생겼죠. 문이과 교차 지원, 또 문이과 통합, 또 약대 인원 그 증, 증원, 그쵸? 그리고 수능 인원은 증가했는데 경쟁률은 막 폭등하고, 이런 어떤 돌발 상황이 생겼을 때는 관제탑, 대치동 빅마우스가 여러분들을 도와드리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다 잘 될 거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마인드 세팅 해보겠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왼쪽에 나와 있는 선수 누군지 아시겠죠? 박지성 선수입니다. 오른쪽에는 알렉스 퍼거슨이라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전설적인 감독입니다. 이제 박지성 같은 경우는 퍼거슨 이전에 히딩크 감독님한테서 이제 배웠고 이후에 예, 맨체스터로 이적을 해서 퍼거슨 감독님과 함께 했는데요. 이분이 잘하시는 게 동기부여거든요. 그래서 선수들이 힘들 때 <clears throat> 주변의 지형지물을 이용해서 뭔가 딱 뜬구름 잡는 꼰대 이야기가 아니고 딱 지형지물을 이야-, 그 이용을 해서 딱 와닿게 말을 하기 때문에 선수들이 요 팍팍 예, 힘을 얻는다고 합니다. 한번 그 일화를 살펴볼게요. 선수들이 되게 힘들어할 때였어요. 막 훈련을 할 때 애들이 막 빌빌대요. 그래서 그리고 또 막 겁을 먹어요. 이게 딱 결승전 한 경기 직전의 상황이었거든요. 결승전 한 경기 직전. 그런데 이제 상대편이 <clears throat> 상대편이 너무 이제 기세가 좋은 거예요. 맨유 같은 경우는 조금 기세가 떨어져 있었어요. 그리고 선수들이 체력적으로 힘들어하고 딱 우리 상황이잖아요. 그럴 때 퍼거슨이 한 말이 있습니다. 얘들아, 하늘을 봐. 그때 마침 경기장 하늘에 철새가 이렇게 쭉 이동하고 있었습니다. 퍼거슨이 얘기합니다. 저 새들은 따뜻한 곳으로 단지 살아남기 위해서 육천 킬로미터를 비행해서 가야 해. 단지 자기 자신의 힘으로. 그런데 여러분들은 이제 다 왔잖아. 딱 한 게임만 더 뛰면 돼. 그리고 내가 함께 하니까 너네들 걱정할 필요 없어. 이렇게 딱 얘기를 해줍니다. 나이 지긋한 할아버지가 이런 이야기를 딱 하자 선수들이 이제 감동을 받고 다시 열심히 해서 예, 우승을 했다는 비화가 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께, 음, 이 퍼거슨 감독처럼, 어, 이런 어떤 <clears throat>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의 어떤 착륙을 돕고 싶고요. 또 여러분들께서 향후에 더 잘 되셨으면 하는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대치동 빅마우스가, 어, 여러분들께 winning mentality를 좀 전수해드리고 싶습니다. 어, 이 winning mentality라는 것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비롯해서 세계적인 이제 스포츠 클럽에서 전해져 내려오는 이 멘탈 관리법이기도 한데요. 저는 좀 다르게 해석을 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이 winning mentality의 뜻, 승리자의 마인드라는 것인데요. 일단 제가 도식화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보통 닭이냐 달걀이 먼저냐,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 하시는 이제 그 물음을 들어보신 적이 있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닭이 먼저입니까? 달걀이 먼저입니까? 그 물음에 답을 하기가 어렵듯이 여러분 긍정적인 생각이 먼저일까요? 긍정적인 행동이 먼저일까요? 긍정적인 결과가 먼저일까요? 이 물음에도 답하기가 어렵습니다. 이에 대해서 저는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여러분들께서 winning mentality를 쌓고 싶으시다면 생각과 행동과 결과를 하나씩 쌓아가셔야 하는데 그 중에 제일 하기 쉬운 게 뭘 것 같습니까? 제일 하기 쉬운 게 생각입니다. 물론 우연히 어떤 행동을 해서 좋은 결과를 끌어내고 다시 생각을 좋게 하는 그런 선순환을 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행동을 실천하는 것이나 어떤 구체적인 결과가 나오는 것은 굉장히 힘든 일입니다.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할 수 있는 것은 좋은 생각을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럼 이런 긍정적인 생각이 긍정적인 행동과 결과로 이어진다는 것이죠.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지금 이제 지원 전략 잘 짜셨지만 또 생각보다 점수나 등급이 낮아서 낙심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자, 어떤 동일한 결과가 있다고 할 때도 내가 어떻게 해석할지, 자, 이거 눈입니다, <laughs> 여러분. 내가 어서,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자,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행동이 달라지게 됩니다. 내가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다음 스텝을 준비하게 되면 이 행동도 준비된 행동이 나오게 되고 준비된 행동 속에서 좋은 결과가 나옵니다. 의외의 좋은 결과가 나옵니다. 또 이제 운도 우리 편이 돼요. 그런데 이제 생각 자체를 부정적으로 하시게 되면 행동도 부정적으로 되고 결과도 부정적으로 나오고 악순환이 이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승리도 습관입니다. 이기는 것도 습관이라는 말 들어보셨습니까? 이기는 것도 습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clears throat> 사소한 생각이지만 이걸 제어를 해서 이기는 습관, 긍정적인 습관을 기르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제가 뭐 감히 뭐 학부모님들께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좀 어색하긴 하지만 지금 시기에는 또 제가 이런 역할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그걸 이제 또 예로 들어본다면 제가 생각하는 winning mentality는 이러한 이제 생각, 행동, 결과 요 과정을 잘 거치시고 이걸 습관화를 하셔서 어떠한 결과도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을 갖는 그것이 바로 수험생에게 있어서 수험생 자녀분들의 학부모님들에 있어서 학부모님들께 있어서 winning mentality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사진에 보시는 요게 다이아 원석이거든요. 근데 원석이라고 해서 그냥 막 완전 비싸게 팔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요 원석은 가공한 다이아에 비해 가치가 훨씬, 가격이 훨씬 낮아요. 가치는 높지만 이 원석을 잘 가공을 하고 세공을 해야, 불순물을 제거를 해야 훨씬 더 높은 값을 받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냥 결과 속에서 결과 속에서 불순물을 제거하시고 다이아몬드를 만들어 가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결과, 딱 결과가 나왔을 때 이 결과 속에는 불순물도 있고 다이아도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좋은 일과 나쁜 일이 섞여 있을 가능성이 많다는 거예요. 살다 보면. 그런데 우리가 나쁜 일에 집중을 하다 보면 뭔가 이제 쓰레기를 건지게 되는 거고요. 좋은 일에 집중을 하면 이렇게 멋진 다이아몬드를 얻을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예전에 인디안 일화도 말씀드렸잖아요. 마음속에 두 마리 늑대가 살고 있다 했을 때 어느 쪽이 이길 것 같냐? 착한 쪽이냐 나쁜 쪽이냐? 그랬을 때 추장이 할아버지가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네가 먹이를 주는 놈이 이긴다라고요. 마음먹기에 따라 달린 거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이제 어떤 결과에 대해서 힘들어 하시겠지만 부정적인 생각을 최대한 비우시고 긍정적인 생각을 하시면서 머릿속을 쓰레기통이 아닌 보석상자로 만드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그럼 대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단순히 긍정적인 생각만 해라 그러면 무책임한 거고, 제가 그래서 이걸 하실 수 있도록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정시 끝나고 어제 하루 동안 가장 많이 들어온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요. 도대체 경쟁률이 왜 이렇게 많이 올랐나? 지금 주요대 칠 개 대학 평균 경쟁률을 보면 작년에 비해서 굉장히 상승을 한 걸 보실 수가 있죠. 그 이유는 뭐냐면, 정원은 늘긴 늘었어요. 근데 눈치게임이 더 심해졌고 또 상위권은 소신 지원을 하는 경향이 짙어졌습니다. 그리고 문이과 교차 지원이 늘어나면서 경쟁률이 증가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지원자 수가 증가한 것도 한몫했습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우리가 경제에서 수요 공급 법칙 배우잖아요. 수요 공급 법칙. 자리는 한정돼 있는데 원하는 사람들이 많을 경우에는 가격이 올라가죠. 입시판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본적으로 좋은 자리를 원하는 친구들의 숫자가 거의 더블이 됐기 때문에 경쟁률이 올라갈 것은 예정된 수순이었습니다. 사실 전체적으로는. 그래서 요렇게 보시면 되고, 어, 그렇지만 우리는 이제 경쟁률에 대해서 퐁당퐁당 법칙이나 여러 가지 데이터로 준비를 좀 해왔었죠. 네. 그리고 이제 또 많이 질문 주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이게 지원 전략 수립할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경쟁률이 높다고 해서 입결이 올라가는 것은 아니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경쟁률이 높으면 입결도 올라갈까? 아닙니다. 이건 이제 뚜껑을 열어봐야 하는 거고, 그러면 뚜껑을 열기 전에 우리가 <clears throat> 미리 이 결과를 예측할 수 있으면 훨씬 연착륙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원래 복싱 선수들이 얘기하기를, 복싱 선수들이 얘기하기를 여러분들도 한번 맞춰보세요. 세상에서 가장 아픈 주먹이 뭘까? 세상에서 가장 아픈 주먹이 뭘까요, 여러분? 막, 막 그 급소를 때리는 주먹? 물론 그것도 아픕니다. 그렇지만 진짜 아픈 주먹은 <clears throat> 어디서 날아오는지 모르고 맞는 주먹이야. 모르고 맞는 주먹. 모르고 맞는 주먹.
여러분도 그렇잖아요. <clears throat> 막 어디 부딪힐 것 같다. 준비를 하고 부딪히면 버틸만 하잖아요. 그런데 막 바닥에 자녀분이 놓아놓은 레고 블럭 밟았어. 생각만 해도 끔찍하죠? 그럴 경우엔 뭡니까? 진짜 아프잖아요. 가다가 식탁 모서리에 툭 부딪혔어. 정강이 같은 데를. 그럼 진짜 아프잖아요. 마찬가지 모르고 맞는 주먹이 제일 아프듯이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입시 결과에 대해서 미리 이걸 점쳐보고 여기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본다면 괜찮은데, 준비할 수가 있어서 어, 이 견뎌낼 수가 있는데 이걸 모르고 발표 당일날 결과를 딱 보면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은 충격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다행히도 우리에게는 수단이 있고 합불 여부를 알 수 있을 때 좋은 결과가 나왔을 때는 또 미래를 대비할 수 있고, 안 좋은 결과가 나왔을 때는 그건 그거대로 또 우리가 어, 마음의 준비를 할 수 있다라는 점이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죠. 추가 합격도 예측을 해줘요. 이 점수 공개 서비스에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알아볼 필요가 있겠죠. <clears throat> 자, 진학사 점공 서비스를 활용해서 결과 예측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을 드립니다. 기본적으로 이것은 일월 사일부터 일월 십일까지 진행이 됩니다. 한 가지 당부 말씀을 드리면, 당부 말씀을 드리면 이걸 이제 궁금하다고 해서 절박하다고 해서 막 한 시간에 한 번씩, 두 시간에 한 번씩 들어가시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하루에 한 번 정도 그냥, 아니면 오전에 한 번, 오후에 한 번 요렇게 해서 들어가시면 좋고, 나머지 시간은 뭐라고 말씀드렸죠? 마음 준비를 하시고 마음 관리를 하시고 winning mentality를 만드셔라, 준비하셔라 말씀을 드렸죠. 그 앞에 거 다 까먹으시고 요것만 계속 클릭하시면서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그거는 저의 원 취지와는 맞지 않는 거니까요. <clears throat> 이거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검색 엔진에다가 진학사 점수 공개를 검색해 보세요. 그러면 이런 창이 뜨거든요. 가나다군이 뜨는데 이거 한 번 쓰면 못 바꿉니다. 그래서 신중하게 하셔야 하고 여러분들 수험번호를 입력하셔야 돼요. 그래서 입력하실 수 있고 아니면 그 수험 그 지원하신 걸 인증하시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단순히 수험번호만 입력하시면 원서 접수한 세 개만 요 예측 서비스를 보실 수 있어요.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께서 한 장 정도는 안정으로 쓰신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확실하다 하는 경우는 한 장을 이제 궁금한 걸 검색하는 데 쓰셔도 됩니다. 다만 정확하게 입력을 해주셔야 하고 한 번 쓴 건 바꾸실 수가 없다라는 점은 미리 이제 알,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요. 또 이제 세 개 정도가 더 궁금하다 할 수 있잖아요. 경쟁 대학에 대해서. 그럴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지원하신 걸 인증하시면 추가로 세 개다, 세 개가 더 확인 가능해요. 이건 꿀팁이죠. 그래서 원래 접수한 거 세 개 이외에 추가로 세 개를 더 확인 가능하시다 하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를 <clears throat> 조회를 딱 누르시면 원서 접수자, 원서 접수자 중 나의 등수가 떠요. 뭐 다른 데이터들이 많은데 제일 이제 중요한 데이터는 원서 접수자 중 나의 등수예요. 그래서 이 나의 등수는 실제 지원자의, 그러니까 우리가 어저께 지원할 때 실제 지원자 전체가 이걸 이용하진 않거든요. 만약에 백 명 중에 오십 명이 지원을 했어요. 만약에. 자, 그러고 내 등수가 뭐 이십 등이야. 근데 어제 지원한 데이터에 의하면 이게 백 명이야. 이럴 때 이걸 곱하기 이 안 해도 됩니다. 이해되시겠죠? 왜냐면 이건 상대적인 위치를 나타내 주는 것일 뿐이에요. 상대적인 위치를 나타내 주는 것일 뿐이고 지원자 중 대부분이 상위권이고 합격권에 들어가는 친구들이 많아요. 그래서 어, 실제 지원한 것보다 숫자가 적다고 하, 해서 이게 무의미하거나 뭔가 이제 부정확한 것은 아닙니다. 어느 정도 신뢰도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오십 등 중에 이십 등으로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이게 상대적 비율이구나, 추정치라고 생각하시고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전략 짜실 때와 마찬가지로 지원자들의 군별 현황을 확인하시면 훨씬 더 정확한 결과를 얻으실 수 있죠. 어, 자, 이 데이터가 혹시 틀렸을 수도 있으니 여러분들께서 이 작업을 하시는 걸 반드시 추천드립니다. 자, 왜냐면 이 친구들이 빠져나갈 확률이 있는지 체크하시면 내가 될 수 있는 거니까요. 예를 들어서 자, 서울대를 일 순위로 지원한 경쟁자가 있고 고려대를 이 순위로 지원한 경쟁자가 있다 해봅시다. 내가 고려대에 지원했을 때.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이제 분석을 하실 때, 아, 주의하셔야 되는 점이 이겁니다. 그 꼴찌에 있는 친구들을 분석하시면 안 되고요. 상위 등수에 있는 친구들을 분석하셔야 돼요. 왜? 상위 등수에 있는 친구들이 빠지는 거예요. 나랑 이제 만약에 제가 그 추합자 구간에 있어요. 근데 이제 저랑 비슷한 점수대 친구들, 꼴찌에 근접한 친구들 점수대를 분석해봤자 의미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 친구는 고려대에서 붙여주면 들어갈 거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하고 들어가. 근데 고려대를 거부해서 여러분들께 빈 공백을 만들어줄 수 있는 친구는 상위 등수 친구들이에요. 그래서 상위 등수 친구들 거부터 분석을 하시면 됩니다. 다행히도 이 조회, 이 조회를 누르시면 요 이제 결과치 하단 부분에 전부 다 나와요. 이 친구들이 몇 순위로 어느 대학에 지원했는지 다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걸 보시면서 만약에 상, 그 상위 일 등에서 뭐 몇 등까지 친구들이 이렇게 다른 학교로 빠져나갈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다소 이제 이 점수대가 높, 어, 그 낮거나 하셔도 그 확률이 있구나 생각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걸 딱 봤는데 전혀 가능성이 없어. 그러면 물론 이게 틀릴 수 있다라는 걸 가정해야겠죠. 우리가 winning mentality 배웠잖아요. 안 좋은 결과를 마주하게 되더라도 마음을 빨리 추스리셔야 합니다. 그리고 될 수도 있지만 안 될 수도 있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이제 마음의 대비를 하셔야겠죠. 예. 그래서 제가 앞에서 이런 이야기를 드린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요 데이터상 확률 자체가 좀 높기 때문에 객관성은 좀 있어요. 합격자들이 거의 이용을 하거든요. 예, 물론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불합으로 뜨는 경우에는 오류가 있다고 해석하시고 마음 관리를 꼭 하셔야 된다는 점 강조를 드리고요. 이게 이제 과거 추합 데이터에 근거해서 내 결과를 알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참고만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뭔가 불합격이 뜬다고 해서 그냥 백 퍼센트 불합격인 것은 아니에요. 다만 우리가 마음의 준비를 하기 위해서 이런 말씀을 드린 것이다. 말씀을 드립니다. 어, 이번 영상에서도, 어, 이제 여러분들께 좀 도움되는 영상을 갖고 찾아왔기를 바라고요. 내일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향후에도 계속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